안녕하세요. 평일의 목소리 헬리입니다. 살다 보면 내 마음대로 삶이 흘러간다고 느낄 때도 있고 참 삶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느낄 때도 있습니다. 요즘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마음대로 삶이 흘러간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느끼시나요? 저는 요즘은 참 삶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 느낌입니다. 작년에는 여러모로 제가 원하는 것 이상을 얻었던 해였습니다. 업무적으로도 잘 풀렸고 그 덕분에 소득도 나쁘지 않았죠. 그리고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안정적이었습니다. 잠깐 우울증이 온 적이 있었지만 빠르게 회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안정적인 인간관계 덕분이었죠. 그러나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특히 직업적인 측면에서요. 직업적인 측면에서 잘 풀리지 않다 보니 작년 대비 소득도 많이 줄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매년 소득이 증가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 이번 연도는 몇 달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성장을 하는 해가 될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 이처럼 삶이 참 마음처럼 되지 않으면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곤 합니다. 원하는 것이 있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으면 그 갭에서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으니까요. 그러나 마음처럼 되지 않는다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는 언제나 괴로움 속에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삶은 언제나 우리 마음처럼 되지 않기 때문이죠. 고연 행원품과 마음공부라는 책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내 의도대로 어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인연 따라 생겨난 것은 인연이 다하면 사라지는 법칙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즉, 손가락 하나만 까딱해서 운전 핸들을 잘못 돌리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우리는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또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사고 안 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내가 살 인연이면 살고 죽을 인연이면 죽겠지 라고 생각하겠지만 그 인연이 나 혼자에게 달려있을까요? 우주 전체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일이 신기하게 잘 풀릴 때는 온 우주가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것처럼 일이 착착 진행됩니다. 아니, 어떨 때는 내 생각보다 더 큰 결과를 이루고는 스스로 놀라기도 하죠.
그 무수히 많은 톱니가 착착 들어맞아 전체 공장이 돌아가듯 주변에서 무수히 많은 분이 도와주고 인연이 도와줘서 일이 잘 풀리게 됩니다. 또 반대로 안 될 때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될 때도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흘러갑니다. 인연이 닿으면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지기도 하고 인연이 닿지 않으면 안 될 수가 없다고 생각하던 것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인연이라는 표현이 와닿지 않는다면 인연을 운 또는 하늘의 뜻이라고 바꿔 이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과 하늘의 뜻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듯 인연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다시 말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우리의 손을 벗어나 있다는 것이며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는 의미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언정 다른 사람을 마음대로 통제할 수는 없는 것처럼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내고 그 방향으로 인생이 흘러가도록 영향을 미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인생이 흘러가는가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인연이 결정하는 것이죠. 그러니 삶이 주는 것을 그저 받는 것, 그 삶을 그저 살아가는 것, 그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 그리고 이왕 살아갈 거라면 즐겁게 살아가는 것이죠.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고 하는 것만큼 바보 같은 짓이 있을까요? 원래 인생이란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바보 같은 짓입니다. 오늘은 그저 삶이 내게 주는 하루를 살아가는 하루를 살아보면 어떨까요? 아무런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가능하면 즐겁게 하고 싶은 것, 할 수 있는 것을 하면서요. 우리가 마음을 전혀 쓰지 않더라도 될 일은 되고 우리가 마음을 아무리 쓰더라도 되지 않을 일은 되지 않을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